빠빠바바.
나이스 가자! 격돌 가는 거야! 이야! 씨 뭐야 이거? 내가 간다! 아이씨! 아씨! 의자 좀 고쳐앉자! 씨! 가보자! 이러고 있는데 끝나있네. 아씨 뭐야.
지금!
아! 나는 뭐하는 거야?
아! 손을 바들바들 떨어버리는데.
아 진짜 명장 몇 개나 할 건데 말아야.
잘못 눌렀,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저거. 암흑 조심해요. 걸리면 꼭 말해요.
걸려도 말해도 안 돼.
아, 안 된다 그랬지.
말하게 해야겠구나.
한, 어.
진짜 쉬운 거다 이거.
다가올 때.
그냥 써버려. 그냥 써버려. 곡성군 따라하지 마.
장판 있어요.
오케이.
아, 아.
서리마, 서리마.
아, 발가락에 죄송합니다. 앞으로 달려나가는 곡성군을 보고 저도 진짜 바로 가서 딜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잠긴 나머지 앞으로 따라하지 마. 발가락이 잘렸습니다.
이걸 그러면 이제 곡성군이 잘못이다.
정확하게.
이제 이런 얘기인가요?
아, 맞습니다.
나중에 발톱을 뽑아버릴게요. 또 걸리면.
아, 발톱을 다 뽑는다는 거예요? 깎아준다는 게 아니라?
아니요, 킬각 나왔어요 저희. 아니 뭐 씨, 아니 킬각 안 나왔다 해가지고. 아니 뭐 이백 줄이면 킬각 나왔지 뭐. 우리 백 줄 깎았어요. 백 줄 깎았으면 기아키스 몇 마리 잡을 체력이야 이거.
뒤조심.
뒤에 조심.
다 본다. 지켜본다.
이거 잡히면은 망치한테 뚫리고 맞아요.
이거 맞으면 진짜 진짜 진짜.
뒤에 조심. 망치
신방 찾아온다 패턴.
맞으면 죽을 것 같아.
망치형 헤드락으로 코코넛도 부르는 남자다.
망치형 헤드락으로 고라니 잡았다.
헤드락으로 코코넛 부쉈다고?
나시를 입고 헤드락으로 고라니를 잡았다는 얘기지?
내가 낚시 갔을 때 봤어. 어. 바로 텐션 떨어졌나 말이 없노.
나 밥 먹고 나니까 약간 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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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고 가보자고. 영차 밥 영차 밥차 밥차 제대로 간다. 밥차 밥차.
아, 나 너무 졌어.
한 번 더 해볼까?
맞아 맞아 맞아.
전 쿨인 방금 썼음.
뭔가 다른 게 있긴 할 것 같긴 해.
얘 돌진할 때 라카이 선수처럼 돌진 때 카운터도 있는 거 아니야 은근히?
어,
아니면 협동 카운터가 첫 번째, 두 번째 둘 다 퍼펙트 퍼펙트 딱 떴을 때 얘가 협동 카운터를 준다던가. 라고 할 말이 있습니다. 카운터 약간 아주 쌉 의심되는 패턴이 있거든요? 이거 너무 의심되거든요?
해보자.
어, 해봐 해봐 해봐.
가자 가자 가자.
나래?
네.
야 그거 존나 일리 있다 그게.
어, 진짜 일리 있다.
야 마로야 사고 한번 치자 가자.
오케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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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고! 괜히 카운터 유추했다가 다른 사람이 먼저 쳐가지고 다른 사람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아유 야 그게
에이, 그것 때문에
뭔가 딱 그래도 우리가 최초로 찾아야지.
걱정하지 마 마로야.
예예.
만약 정답이면 내 유튜브에 바로 박제할게.
야,
우리 로마러가 해냈어요.
어, 로마러
아니, 아니 제가 내 업적이라는 걸 해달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해야지 우리가.
넘어왔어요.
이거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첫 격돌 때 노란색 파란색 삥 빛날 때 나머지는 다 머리 와서 때리는 겁니다.
파이팅.
듣고
할 수 있으면 헤어지고.
반달.
지금 지금.
나머지.
아닌가?
일단
안 돼.
안 돼, 아니야.
킬했는데.
아,
뭐야?
어? 다음 다음.
나
아, 써버렸다.
안 돼.
아, 일단 밥 먹읍시다 여러분들.
왔어요?
예, 오십, 오십, 나 왔어 일단.
뭐야 이거? <laughs> 이거 그 지통실이라고 그거 아니에요? 이거 지통실이라고 누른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지금 먹는 겁니다.
맛있게 먹어요.
요즘 대호감 로마러 저녁 실효한 메뉴.
아이고 형님들 고맙습니다.
이거 다 먹는 거 아니라고. 이거 다 먹는 거 아니라고. 장난하나. 햄버거 먹는 거라고. 몇 개를 처먹는 거야. 역시 황마러. 얼마나 처먹는 거야 돼지가.
아이고가 들어가게.
저 집에 모여서 try 중임.
드세요 용서요.
집에 모여서 try 중이냐 씨.
졸라 웅장하네 진짜. 아니 나 카멘 컷신인 줄 알았다 이거. 야 진짜.
뭐야 그냥.
와.
A few moments later.
셋이.
일로 오란 말이야. 일로 와. 아 여기 아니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이고 살려주세요 형님. 야! 제발. 내가 도와드리려면 마지막에 사라져버려서 나라도 살아야지.
이거 와나 죽여.
아이야이야이야. 아이야이야이야. 아이야이야이야.
너무 똑같이. 야 똑같이 쳐맞지 마. 야 도인도모 소리 들어.
이양 위치 잘 너무 잘 잡아.
좋은데 놀 줄 아는데.
한다 진짜.
A few moments later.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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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오케이 좋았어. 칼 조심하세요.
날라온다.
와. 아? 아? 와 nice. 난 살았지롱.
비.
아씨 뭐야. 아씨 뭐야.
아 죽었잖아.
브리핑 부탁드립니다.
이다 던질게.
제가 좀 던질게요. 잡아요.
야 이거
오케이.
아. 아 보는 순간 죽었네. 아.
인양이가 던진답니다.
야 이게 너무
자, 너무 짱나네 이거.
저
때문에 위험이라고 생각하고.
Nice. 어이 못한다. 아 자리가 왜 저래 이거.
아 잠깐만. 아 나 안경 올리다가 이거 의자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님?
어이 못한다. 아 자리가 왜 저래 이거.
아 잠깐만. 아 나 안경 올리다가
아이씨. 아씨.
안경 올리다가 이거 의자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님?
아 똑같아. <laughs> 내가 해야지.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 더 뒤.
뭐지?
더 뒤라고.
괜찮?
괜찮 괜찮.
혹시 삼십 초만 더 괜찮아도 될까요?
연인이 그러면 삼십 초 동안 노래 한 곡 뽑아보세요.
저 대신에 마로님이 노래하신답니다. 자, 박수 주세요.
헐미 나 허리 말해보고 싶어 누군가의 가슴에서. 니나브 가보자. 부부부.
지금
내가 지켜줄게.
꿈꾸는 자 니나브.
니나브 안 보이네.
많이 컸구나 코코세이트.
해줄 같다.
가자! 덤벼라 세상아! 저희 뭐 오늘은 삼 관 클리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가보자, 가보자.
알았어.
아, 죄송합니다.
까비스파리 체력 할게요. 죄송할 필요 없습니다. 저희 뭐 지금 육십 시간 try 중에서 뭐 한 삼 분 정도 사라졌을 뿐인데 뭘 또 죄송해요.
아니, 잠 깼어요, 잠 깼어요. 가자.
잡으면 물 마시지 말고 얼굴에 뿌리세요.
물을 눈에다 집어넣으세요.
아니면 차라리 뭐 커피나 그런 걸 바닥에 쏟으세요.
컵을 깨세요.
최대 몇 줄이냐고요? 저 일곱 줄이요. 백사십칠 줄. 나라 나라 박서림 나라.
오케이 오케이.
딱 네 줄 남았네.
야, 망이긴 한번 하고 가. 너무 실수가 많아. 실수의 연쇄. 이제 그게 스노우볼 타지고 계속 돌아가면서 죽어 계속. 음. 이거를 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근데 피드백을 하면 약간 갑분싸가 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 받는 사람이 약간 어떻게 딱 즐겁게 받아주기. 그래야 어떻게 다 같이 피드백 편하게 하니까.
그, 님들 그것도
<laughs> 와, 브금 지렸다. 도대체 오늘 밤 새는 거야.
아니 그, 그 이제 마러 같이 이제 무조건 오늘 하루 종일 박자 뭐 좋게 보는데 다른 사람도 좀 생각을 해야 돼. 왜냐면은 다른 사람이 그 템포를 못 따라갈 수도 있어. 지금 분위기는 되게 좋거든. 진도가 안 나가. 웃으면서 한 명씩 돌아가. 근데 내가 피드백을 못해. 왜? 한 명이 계속 죽는 것도 아니야. 스스로 본인만 살면 깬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해요. 이제 우리가 딜이 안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 그거는 이제 숙련도 이슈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마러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양으로 박아야 돼요. 우리 막 일리아칸 가면 막 원격 날리고 딜찍하고 잔열 안 떴다고 난리 났잖아. 근데 왜 그게 여기서는 안 되냐고. 할 수 있어 님들. 못한다는 마인드를 갖고 있지 마. 스스로 실력에 자부심 갖고 화이팅하게 해요. 으쌰으쌰 해서 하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이게 내 방송 채팅창을 가끔 보잖아 님들도. 내가 뭐 고생을 한다 이런 뉘앙스의 채팅도 많이 나와. 그런 거 의식하지 말고 지금 당장 탑 텐? 못 들어가도 괜찮아. 지금 우리의 수준에 맞는 단계를 천천히 밟아 나가면서 최선을 다하자 이런 말이에요.
이다님께서 뭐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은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말은 아, 이다와 기타 등등이라고 사실은 사람들이 말하고 있어요.
네. 네.
이다는 나와야 된다. 더 좋은 공대 가라. 그게 실시간 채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우리 물론 분탕은 다 쳐내고 있지만은 예, 이다님도 우리랑 하는 게 즐거우시죠?
아니 당연하죠.
네, 그치.
음. 난 님들이랑 하면서 새로운 재미를 얻었어. 성장이 느려도 올라가는 공대가 됐으면 좋겠어.
저 할 말 있습니다.
어.
그거를 이 카멘에서 저희의 실력으로 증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힘들다고 말하지 말고 계속해서 머리 박아서 우리가 삼관문을 오늘 클리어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피곤한 사람 없으면 깔끔하게 출발하시죠.
만찬 먹고 가자.
오케이, 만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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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시켜.
나중에 이거 카멘 끝나고 김해고 어디고 다 모여 그냥 술이나 이빠이 한번 먹자.
그치.
이거 술 먹으면서 이야기 한번 해.
먹자.
그러면 술 먹기 전에 오늘 카멘 이빠이 해가지고 저희 뭐 이야기거리나 만들어보죠. 오늘 누가 한 명 쓰러져가지고 아주 그냥 이야기거리 하나 만들어보자.
아이, 아이, 뭐
삼관문 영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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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
나 안 보인다.
난 안 보인다.
나 무섭다.
나도.
나도 야, 뭐 한다.
나 무섭다. 나 너무 무섭다.
야, 전멸기다.
나 나 나 너무 무섭다.
찾았다.
나 나 나 너무 무섭다. 나 구석에 숨었다.
야, 어, 사람 너.
어이씨.
마로도 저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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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난 무섭다. 난 무섭다. 난 무섭다. 난 무섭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X차. 씨, 까비. 개빠르네 너.
엑스차.
나 무섭다. 나 무섭다.
나 무섭다. 나 무섭다.
어, 저, 저 개무서움. 저 혼자 있으면 개무서워.
확실하게?
예.
어.
그래.
뭐 림소박 와라 이 새끼야.
나와라 로마러. 가만 있어라. 가만 있어라.
아까 나를 창피를 줘 이 자식.
가만 있어.
림소박.
여기 상남자들의 싸움이 있어.
어. 해줘 해줘 해줘.
방시가 좀 빠르긴 했는데.
나 너무 아파.
마로 너 너만 믿는다.
오지가 않아.
가보자고.
야, 이제 여기서 가고 삼 번을 올리면 돼요.
아, 이때. 일단 일단 버블 한번 아껴야겠구나. 오케이 오케이.
현재 퍼퍼퍼.
아까 우리 진입 딜은 빨랐거든. 근데 이제 그 딜이 계속 떨어지는 거야.
퍼퍼퍼퍼퍼퍼퍼퍼퍼. 식스포 식스포 식스포. 씨 fucking shit. Six four. 좋았다.
개웃기네.
가자 가자 가짜짜.
네, 용맹.
빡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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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딜.
야, 인벤토리도 꺼. 야, 헷갈리겠다.
아, 확인.
어우 저 박자 진짜 로마러 저도 저거 아니야 괜찮아. 저게 버프야 버프.
아, 조린 확인.
어, 어글자 어글자.
이제 강화.
찔리면 안 돼요.
찔러요 찔러요 찔러요. 조심.
이렇게 찔려요?
나이스.
어, 나이스.
자, 일곱 시 모일게요. 아홉 시. 제가 격돌. 뭐야, 왜 저게 나와?
오케이.
오케이. 야, 이, 유령 케어 할 거니까 해.
네, 집중할게요.
유령.
왜 있어요? 왜 있어? 왜 있어? 나, 나 잡혔어.
잡혀도 됩니다. 잡혀도 돼요.
용맹 되지?
연인이 암수요? 아니, 성구요?
네.
아, 암수. X자!
마지막 심포.
죽여버리자.
이런 거 딜 더 해야 돼.
크게 찍어요.
지금.
잡아버려.
나이스!
와, 겨우 깼다.
나이스.
좋아요.
야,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야, 이십이
잔열 뭐야? 아, 좋았다.
다 서봐, 나, 나 서봐, 서봐, 서봐.
진짜.
어, 저희 팔백사십일 트 했다는데요?
아, 얼마 안 했네.
했네, 천트 안 했네.
아, 천트도 안 됐네. 금방 깼네 우리.
그 한마디씩 합시다. 일단 상관문 깼으니까 선짱 형부터 가실래요?
아, 나부터?
순서대로 왼쪽부터.
어, 앞으로는 좀 더 멘탈 잡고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거 다 잊지 않고 차근차근히 지금처럼 멘탈 잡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뭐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뭐 떠드느라 솔직히 집중 안 되셨을 텐데 다들 너무 잘해줘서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그 마지막 격돌 때 와 그때 약간 갑자기 저를 봐가지고 약간 상당히 당황했는데 다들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이래가지고 약간 그때 멘탈 잡고 다시 했습니다.
아니야,
그래 다 같이 힘내서 어떻게 깬 것 같고요. 사관문도 열심히 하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상관문.
저는 상관문 소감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사관문 깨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인양의 소감 우리 언제 들을 수 있는 거야? 인양아 언제 할 거야 소감?
할 수 있어! 사관문 깰 수 있어 왜?
아, 나 쪼케 코 먹고 있을 줄 알았는데. 음.
안 울어?
저는 아 이거 하나 해명하겠습니다. 자꾸 저보고 왜 안 오냐 그러는데 카멘한테 너무 열받아가지고 있는 상태라 예, 그냥 깨고 나니까 후련하기만 하지 막 어 이게 아닙니다.
아, 아, 나이스.
지금 그냥 드디어 이 자식을 잡았구나 약간 요 마인드가 제가 좀 더 세가지고.
그러면 감격의 눈물을 흘려야 되지 않을까? 좋았어.
카멘.
뭐야?
불 좀 켜줄래?
포스 봐. 와, 포스.
얼굴이었어? 와, 목소리 미쳤다 씨.
우와.
와, 졸라 잘 만들었다.
와.